어디 가냐, 너?
지금 고흥 가고 있어.
아니, 자게?
어?
자고 오게?
아, 모르겠어. 그냥 진짜.
아, 일단, 알았어.
아,
어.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이버 지도를 보는데 그 고흥과 여수 다리가 그 연육교 그게 다 연결이 돼 있더라고요. 어, 그쪽 다리들은 저한테 좀 특별한 곳인데, 근데 갔다 와서 복학하기 전에 어, 여러 가지 알바 하던 중에 그 노가다 알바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그 방금 제가 말, 말씀드린 그 연육교 중에 맨 첫 번째 다리 팔영대교에서 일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제 회사 면접 보러 왔을 때 한번 가보긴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 다리만 완공됐었거든요. 오늘 보니까 아예 이제 다 개통이 돼 있더라고요. 여수까지, 고흥에서 여수까지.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거기서 일했던 순간이 사람들 인생 뭐 롤러코스터 탄다고 하잖아요. 그 중에 그 경사가 심했던 구간들 중에 한 부분이에요, 그쪽이. 그래서 거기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가보고 있습니다. 화순과 보성을 걸쳐 최대한 국도를 달렸습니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며 주변 풍경을 즐기면서 이동했습니다. 고흥 여수 연육교 첫 번째 다리이자 제가 피, 땀, 눈물을 흘려서 <laughs> 지은 다리 팔영대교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모르고 트렁크를 열고 달리고 있었더라고요. 다리 올라가고 바람 맞고 춥고 아 배고팠고 콜라 먹고 싶고.
저기 보이는 다리가 <laughs> 아까 말한 다리, 내가 일했던, 제가 일했던 다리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있었을 땐 적금영남 연육교? 적금영남대교 이렇게 불렀었던 것 같은데, 아, 저는 뭘 했냐면 여기 다리 보시면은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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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가지고 <laughs> 여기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음, 그 줄 저 지점 지점에서 사람이 서 있어서 와이어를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거를 했는데, 이쪽 되게 높죠. 십 미터라고 내가 그때 들었던 것 같은데, 거기 위에서 그냥, 어, 와이어가 지나가면서 잡아주고 이 정도 했었는데, 일 자체는 어쨌든 쉬웠죠. 그냥 추운 거, 추운 게 제일 힘들었고, 그 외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업무 강도로서는 내가 일했던 것 중에 가장 쉬웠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공사 참여자 명단에 왜 내 이름이 없지? 네, 네, 내가 이 이름을 써, 써볼게. 얍, 얍. 아, 너무 옛날 이야기만 했네. 지나간 건 지나간 대로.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여수로 넘어와서 백야도까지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가까운 곳에 등대가 위치해 있어 내려가 보았습니다.
고흥에서 이제 다리들 넘어서 여수 도착했습니다. 어, 여수에서 백야도? 백야 등대길이 있다고 그래서 일단 왔고, 여기 너무 조용한 한적한 곳 있어서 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서 그냥 가만히 이렇게 바다 보기만 해도 참 기분 좋아요. 사실 생각을 좀 정리 좀 하려고 바람 쐴 겸 여수까지 왔는데 정리가 안 되고 더 생각할 것들이 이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너무 한적하고 좋아서 잘 길이 떨어지고 좋네.